집안 곳곳 볼거리가 풍성한 오늘의 집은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복도식 구조의 팬트리룸도 기본입니다. 밝은 채광에 드레스룸까지 보유하고 있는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분양정보 에스하우징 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다섯 개 층 총 여덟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대칭형 쓰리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최고층인 오 층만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기준층 쓰리룸 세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사리역이 도보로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완전 역세권 현장이기 때문에 수인분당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위치이고요. 뿐만 아니라 이 호 초등학교와 이 호 중학교, 그리고 안산, 동산고등학교 전부 다 도보 이동이 가능해요. 학군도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역도 가깝고 다양한 학군까지 보유하고 있는 오늘의 집이 옵션도 굉장히 좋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주차장부터 만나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으로 가시죠. 주차는 해당 건물 일 층 필로티 주차장에 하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곳곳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고요. 공동 현관에는 로비폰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인의 무단 출입까지 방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간략하게 이렇게 주차장까지 살펴봤고요. 위로 올라가서 본격적으로 내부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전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은 되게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닥을 보시면 중문 앞쪽으로 디딤석도 함께 시공이 되어 있어요. 불 좀 켤게요. 네, 그리고 한쪽 벽면에 일괄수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스위치 맞은편 쪽으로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총 세 칸이나 준비가 되어 있는데 겉부분이 전부 다 거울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큰 전진 거울 효과도 주고 있습니다. 하단부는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오늘의 집 중문은 내부가 전혀 보이지 않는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 이렇게 살펴봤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 오늘의 집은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관에서 내부가 전혀 보이지 않고요. 복도를 따라서 쭉 안으로 들어오면 거실이 있습니다. 먼저 거실은 폭이 굉장히 커요. 폭이 엄청 넓기 때문에 소파 놓고 티비를 놓으시면 대형 티비를 설치해도 뭐 눈 나빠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널찍하고요. 바닥은 집안 전체적으로 아주 일관성 있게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창문도 커서 개방감 상당히 우수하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메인 조명은 엘이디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소파월이 벽지로 되어 있거든요. 네, 화이트 컬러라서 상당히 깔끔해요.
정말 깔끔해요.
간, 간접등도 나오고요.
네.
그리고 소파월의 맞은편 쪽, 여기는 이제 티비월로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 전체적으로 캔버보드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도 이, 있습니다. 그리고 월 패드와 온도 조절기, 각종 조명 스위치 있고요. 바로 옆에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 첫 번째 방 면적으로만 보면은 침실로 활용하기에 충분한 내부 면적을 보유하고 있는데 침실로 활용하기에 좋은 이유가 하나가 더 있어요. 뭐냐? 천장을 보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도 에어컨이 있네요?
네, 여기 에어컨이 있어서 뭐 여름에도 시원한 생활이 가능하겠죠.
네.
그리고 첫 번째 방에는 다용도실도 있어요. 다용도실은 길이가 상당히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닥에 단차 시공 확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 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 수전도 아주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세탁실 겸 창고로 활용하기에 아주 좋고요. 창문은 사생활 보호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뭐 채광 우수하니까 세탁물 자연 건조하기에도 아주 좋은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다용도실과 함께하는 첫 번째 방을 살펴봤고요. 이어서 주방을 살펴볼게요. 주방은 거실 맞은편 쪽에 위치를 해 있고 기본적으로 싱크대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근데 바깥쪽은 상판이 돌출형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아일랜드 식탁 겸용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식탁 필요하신 분들은 뭐 이쪽에다 놓으시면 되겠죠. 자, 요리는 삼 구 인덕션으로 가능하고요. 그 위쪽으로 파세코 제품의 아주 멋스러운 아일랜드 후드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게 아무래도 라인 조명이거든요.
아, 라인 조명 예쁘죠?
예, 주방 공간 쪽 조명이 상당히 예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조리대 공간 넉넉하고 싱크볼도 상당히 큽니다. 설거지 편하게 하시면 되고요. 상부장도 굉장히 세련돼 보이네요. 거울 효과가 있어요, 지금. 그리고 오픈형 매립장이 있어서 이쪽에 전자레인지와 밥솥 놓으시면 되고 그 옆쪽으로 냉장고 자리 있습니다.
아, 넉넉하네요. 냉장고 자리도.
그쵸. 그리고 이제 다음 공간으로 갈 텐데 이쪽에도 수납 공간들이 곳곳에 있어요. 집 많으신 분들 그냥 부담 없이 아주 곳곳에다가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메인 욕실도 한번 볼게요. 자, 메인 욕실 면적이 상당히 넓고요. 넓은 만큼 확실하게 분리가 따라닥 돼 있는 느낌이에요. 일단 벽면은 전부 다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게 조금 더 일반 테라조보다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네요.
네, 맞아요.
이게 돌이 조금 더 입체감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게 아무래도 욕조겠죠.
욕조 너무 좋죠?
욕조가 있어서 피로 풀기 너무 좋고요. 세면대 옆쪽으로 또 파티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욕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반다리 세면대와 수납이 가능한 슬라이딩 거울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실속 있는 메인 욕실이었고요. 자, 메인 욕실 맞은편 쪽 여기를 보면 중문처럼 여기도 이제 슬라이딩 도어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전용 팬트리거든요.
네.
이런 공간 하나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어, 너무 좋죠. 한번 볼까요?
네.
면적도 상당히 널찍하네요.
면적 괜찮아요.
네.
여기다가 다양한 짐들 보관하기 아주 좋습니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다용도실 두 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맞은편 쪽으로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은 면적상으로만 보면 첫 번째 방이랑 비슷합니다. 오늘의 집은 안방을 제외하고 중간방 두 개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길이가 조금 더 긴 장방형 구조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자녀분의 침실로 활용하기 아주 좋고, 여기에도 맞아, 천장에 에어컨 있어요.
아, 여기도 있다니. 모든 공간에 있네요.
그렇죠. 거실부터 일단 중간방 두 개 있었으니까 안방에 뭐 당연히 있을 테고요.
그렇죠.
미리 말씀드리면 오늘의 집 에어컨 총 네 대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완벽합니다.
그렇죠. 아주 좋죠.
네.
이렇게 두 번째 방까지 살펴봤고요. 다시 현관 쪽으로 쭉 들어가면 벽면도 그냥 냅두질 않았어요.
와, 정말 이쁘게 꾸며져 있네요.
매립장이 있어서 여기다가 이 소품 올려두기도 좋은데, 여기 이게 아무래도 이제 중문 맞은편 쪽에 있잖아요.
네.
손님들이 딱 집에 들어오자마자 인테리어 어, 이쁘게 해놨다 이런 효과 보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이어서 오늘의 집 마지막 장소인 여기가 세 번째 방 안방이고요. 안방답게 면적은 뭐 당연히 널찍해요. 어마어마하게 넓고요. 채광 상당히 좋네요.
어, 정말 좋아요.
밝은 채광도 느낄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천장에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도 다채로워요.
아, 그렇죠.
네.
간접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뭐 아무래도 여기는 그냥 전용 침실로 활용을 하기에 매우 충분한데 옷장을 둘 이유가 필요가 없어요.
어, 그 이유가 뭐죠?
이쪽을 보면 전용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야, 제가 또 안을 한번 봐볼게요.
진짜 오늘의 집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요소가 가득해요.
아, 충분히 여유 있는 공간이네요.
그렇죠.
네.
드레스룸이 있으니까 나머지 공간 그냥 온전히 침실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정말 정말 넓고요.
그렇죠.
자, 마지막 서브 욕실도 볼 텐데, 서브 욕실을 거의 뭐 정방향에 가까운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벽면은 우드 스틱 타일로 되어 있네요. 세면대와 샤워기 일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이랑 거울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납장도 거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넓어 보이는 와이드한 느낌이 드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안산시 본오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일단 수납 공간도 많고 곳곳에 되게 아기자기함이 느껴지는 그런 신축 빌라였던 것 같아요. 옵션도 좋았고요. 근데 오늘의 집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삼억 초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